자, 르엘 리버파크 센텀, 르엘 리버파크 센텀 이번 주 금요일 날, 금요일 날 청약 공고가 나올 거예요. 예, 나오, 나오는데 저번 주에, 예, 그 브이아이피 사업 설명회 해가지고 전 다녀왔습니다. 현장에 다녀, 모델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제가 직접 찍은, 예, 모델하우스가 뭐 이거 다 만들어 놓잖아요. 그죠? 유닛을. 예, 그걸 갖다가 찍어 온 겁니다. 요쪽이 수영강 쪽이고, 예, 여기에 지금 백일, 백이, 백삼, 백사 이런 식으로 지금 쭉 만들어 놨더라고요. 보니까는. 예, 그래서 제가 한 사진을 찍어 왔는데 오늘 그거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그 전체 유닛은 세 개를 만들었어요. 세 개를. 팔십사 타입은 아예 그 견본주택을 안 만들었습니다. 팔십사 타입은 견본주택을 안 만들고 사십이 평, 오십일 평, 육십이 평 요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견본주택을 만들어 놨습니다. 토요일 날 정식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는 토요일 날 꼭 한번 방문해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전반적인 느낌은, 예, 뭐 이제 하이엔드에 좀 익숙해서 그런지 와 하는 이런 느낌은 좀 없었는데, 그래도 아유 뭐 잘 만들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, 창도 그 창호도 통창으로 만들어서 어, 가시성이 좋게 만들어 놨었고요. 예, 그랬습니다. 사진을 갖다가 모델하우스 안에서는, 모델하우스 내부에서는 사진을 못 찍게 해가지고 대략 이런 걸 찍어봤는데, 자, 먼저 구조만 보여드릴게요. 아직 오픈이 안 돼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예, 여기서 말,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백사 번, 백사 타입, 백사 에이 타입인데 얘는 어, 사십이 평짜리 구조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십이 평짜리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주방과 거실이 트여 있어요. 트여 있는 판상 구조고, 예, 제법 크더라고요. 보니까 이 거실이 제법 큽니다. 예, 그리고 방은 총 세 개입니다. 여기가 안방이고, 여기 드레스룸 있고, 그리고 침실 하나 하나 해가지고 총 방 세 개의 구조가 사십이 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, 뭐 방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, 예, 거실이 되게 넓어서 좀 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오십이, 오십일 평이나 육십이 평에 비해서 요 거실의 크기가 절대 작지가 않다. 예, 되게 커요. 예, 되게 커서 좀 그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좀 가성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, 요게 사십이 평짜리, 예, 구조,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백이십오 타입은 오십일 평이죠. 예, 백이십오 타입은 오십일 평짜리입니다. 오십일 평짜리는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은, 예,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되어 있는, 우리가 흔히 그 타워 구조라 이야기하는, 예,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 옆으로 지금 안방이 있고요. 예, 그 안방과 안방에서 보는 방향과 구십 도 틀어서, 예, 방들이 배치되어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. 예, 여기가 현관이거든요. 아니, 현관은, 현관이 여기 없고, 현관 들어오면은 여기에 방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여기에 작은 방 하나, 하나 있고, 여기 안방 있고, 총 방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예.
뭐 그래요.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십이 평짜리. 육십이 평짜리는 백오십사 타입인데, 예, 이런 구조입니다. 여기가 현관이고, 현관 들어가면 방이 하나, 하나 있고요. 예. 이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합쳐져서 창은 이 양면창이라서 되게 컸습니다. 예, 가시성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사실상 그 르엘 리버파크 센텀의 그 주력 평형인 요 육십, 육십이 평짜리 얘가 주력 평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 안방 옆에는 쫓겨나게 서재방까지 하나 더, 하나가 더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 네. 이런 구조였어요. 네. 전반적으로 본 느낌은 음, 뭐, 잘 만들었다, 멋지다, 그 정도 생각만 들었고, 그래도 뭐 요즘에 그 블랑 서밋을 보고 난 이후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멋지다 이런 감흥은 좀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이제 눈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그런 걸 보다가 이제 다른 일반 아파트, 하이엔드 아닌 일반 아파트를 보게 되면은 눈에 안 차겠죠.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건 제가 몇 개를 물어봤는데, 음, 그런 거죠. 자, 여기서 초등학교가 이제 가장 문제입니다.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르엘 리버파크 센텀 같은 센텀은 센텀초가 아닌 송수초로 배정이 된다고 합니다. 센텀초 안 돼요. 센텀초로 배정이 되게 되면은 센텀초, 센텀중으로 백 퍼센트죠. 백 퍼센트 가게 되는데 송수초로 가게 되면은 센텀중 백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. 안 됩니다. 예, 송수초에서는 당산중과 센텀중으로 나눠서 가게 됩니다. 현재로서는 송수초에서 당산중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가고 있어요. 거의 뭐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당산중으로 가고 있고 센텀중으로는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가는 걸로 제가 확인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여기 백송이죠, 그죠? 백송홀딩, 백송홀딩스에서 그 센텀 중학교 증축에 기부 체납을 상당히 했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여기에 그 송수초에서 센텀중으로 그 학생들이 많이 배치될 수 있도록 센텀중학교 증축하는데 많은 돈을 들여서 그 자금을 대었고, 그래서 리버, 리버파크 센텀에서는 송수초로 간다 하더라도 상당수는, 상당수는 거의 대부분에 해당하는 상당수는 센텀 중학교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저도 이거는 들은, 그, 그 모델하우스 가서 관계, 그 상담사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니까 토요일 날 모델하우스 가시는 분들은 꼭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분양가는 평당 사천사백이다. 대략 평균 분양가가 사천사백이다. 그런데 당연히 층에 따라서 다르게 나올 것이다. 그리고 큰 평수가 아무래도 조금 더 분양가가 높을 것이다. 네, 그까지만 확인했습니다. 정확하게 알려달라니까 그거는 자기들도 교육을 덜 받았다고, 어, 뭐야, 모델하우스 오픈하면은 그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다고 그렇게, 그렇게 말, 이야기하더라고요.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어, 토요일날 모델하우스 오픈하면은 꼭 한번 가보셔, 가보시고, 예, 청약하실 분들 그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청약 공고가 난 뒤에는 청, 청약 통장에 청약 예치금을 넣어놔도 의미가 없어요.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사십 평대 하실 분들은 천만 원 이상, 오십 평대 이상 하실 분들은 천오백만 원 이상, 내일까지는 최하 넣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의미가 있습니다. 안 그러면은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어, 요 영상 하단에 제가 편집해서 올릴 영상 하단에, 예, 엠지엠 링크를 걸어 놓을 건데, 그 청약하실 분들은 놓치지 말고 엠지엠도 꼭꼭 챙길 수 있도록, 어, 링크 클릭하셔서 M, 어, 몇 가지 정보만 넣어주시면은, 예, 제가 엠지엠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놓치지 마시고요, 그런 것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, 지금 남천 써밋, 써밋 리미티드 남천이죠, 그죠? 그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르엘 리버파크 센텀하고 두 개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뭐 당연하겠죠. 분양 시점이 거의 비슷하니까 일주일 상관으로, 예, 르엘이 먼저 하고 남천 서밋이 일주일 뒤에 하기 때문에, 오픈을 하기 때문에 거의 뭐 비교를 정말 많이 하십니다. 일단 제일 큰 차이는 르엘 센텀은 평균 분양가가 평당 사천사백이다. 남천 서밋은 대략 평균 분양가가 평당 오천이다. 이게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. 물론 입지적인 면에서 보면은, 입지적인 면에서 보면은, 네, 뭐 누가 봐도 남천 서밋이죠. 남천 서밋입니다. 거기도 우월하잖아요, 그죠? 그런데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남천 써밋 같은 경우에는 입주까지가 삼 년입니다. 남천 서밋의 주력 평형이 예를 들어서 오십 평이라고 봅시다. 평당 오천이면은 이십오억, 이십육억 정도예요, 분양가가. 근데 삼 년 뒤에 입주다. 그럼 이십육억을 만들어내야지 입주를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죠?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. 상대적으로 르엘 센텀 같은 경우에는 평당가가 평균, 예, 사천사백입니다. 사천사백. 그러면은 오십 평이라고 봅시다. 그러면은 예, 한 이십이억 정도 되겠죠. 그죠? 이십이억. 그런데 얘는 입주까지가 오 년이에요. 입주까지 오 년이 남았습니다. 조금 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것들이죠. 르엘, 르엘 같은 경우에는 그 계약금 오 퍼센트, 중도금 무이자 확정입니다. 남천 서밋은 아직 확정된 거 없어요. 예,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할지 십 퍼센트로 할지, 그리고 중도금을 유이자로 할지 무이자로 할지 아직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르엘은 다 확정되었습니다. 계약금 오 퍼센트에 중도금 무이자.
예, 그런 차이점들이 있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비교도 해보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처음에 누가 봐도 남천 서밋으로, 어, 누가 봐도 남천 서밋이야 하고 그쪽으로 몰리던 눈들이 어, 삼 년이면 너무 빡신데 하면서 르엘도 한번 검토해 볼까? 게다가 르엘에서 만약에 그 센텀 중으로, 예, 대부분이 배정을, 배정을 할 수 있다면은 여기는 이제 학군지가 되잖아요. 학군지. 현재로서는 센텀파크가 백 퍼센트 센텀 중학교로 갈 수 있기 때문에, 예, 가장 선호하는 학군지입니다. 부산 시내에서 센텀 중학교의 선호도는 거의 최상위급이거든요. 중학교 중에서 센텀 중학교 선호도는 거의 최상위급입니다. 그래서 센텀파크가, 예, 학군지로서 유명하다고 하는데, 이제 르엘에서도 센텀 중학교로 갈 수 있다면은, 예, 학군지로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. 예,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네.